삼 일 운동 백 주년인 올해 독립운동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홍천 내촌에서는 고등학교 학생들이 지역의 독립운동을 기억하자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천 동창 만세운동, 강원도의 대표적 독립운동입니다. 지금부터 정확히 백 년 전인 천구백십구 년 사월 삼일 홍천 내촌면 물걸리 기미 만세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당시 수천 명의 인파가 참여해 여덟 명이 숨지고 수백 명이 다쳤습니다. 숨진 여덟 명의 열사를 기억하자며 만든 학교가 바로 인근의 팔렬고등학교입니다. 이 학교 학생들이 백 년 전 오늘을 기억하자는 의미로 동창 만세운동 현장을 찾았습니다. 어렴풋이 알고 있던 독립운동 역사를 확인하며 현재의 자유가 그냥 주어진 게 아님을 깨닫습니다.
저는 정말 큰 곳에서만 이렇게 만세운동이 이루어지는 줄 알았는데 작은 곳에서도 이루어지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여서 하는 독립운동 열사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자유로운 세상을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백순을 바라보는 동창 만세운동 기념사업회장은 학생들의 이런 눈빛이 든든합니다. 하지만 지역 독립운동에 대한 역사 교육이 좀 더 정확히 알려졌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교육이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어, 좀 내용이 충실한 교육이 형식적이 아니고 그런 게 됐으면 그런 생각입니다.
학교에서 진행되는 독립운동 기억하기 운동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일제강점기 학교 독립운동가가 있던 학교에 조형물을 설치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대상 학교는 소양고, 춘천고, 홍천 모곡초, 춘천교대 등 열 곳입니다. 교육, 사회, 문화 각 영역에서 잠들어 있는 독립운동의 역사를 찾아야 할 마지막 시기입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